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예수님은 자신에게 매어진 그 사역을 완성하시고자 제자들을 데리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때마침 유월절이 되었고 예루살렘 성내로 들어가신 주님은 이제 제자들을 향한 마지막 사랑을 몸소 보이셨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일입니다. 또한 주님은 유월절의 식탁을 가지셨고 이른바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비교적 간략하고 명확하게 기록한 것으로 알려진 마가복음의 기록에 따르면 주님은 자신의 희생을 상징하는 성찬식을 행하신 이후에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는데 그때 제자들에게 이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라. 주님의 이 말씀이 있은 직후 베드로는 주님이 하신 말씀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자, 이 이야기의 결말을 모두 알고 있는 우리는 베드로의 이 대답이 얼마나 한심한 대답이라는 것을 알지만 실제로 그때의 베드로의 대답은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이고 옳은 대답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의 대답에 칭찬보다 전혀 다른 대답을 하시죠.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미래의 일을 미리 알고 계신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이런 호기 어린 장담에 일침을 가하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굽히지 않습니다. 굽혔다면 베드로가 아니겠죠. 아마 요한이나 야고보 같으면 금방 수그러들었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부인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예전에는 흘려 읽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만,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만, 이번에 이 말씀을 다시 보니 베드로 혼자 대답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 다른 제자들도 함께 그렇게 대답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마 분위기에 휩쓸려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긴급한 상황이 실제 발생하고 맙니다. 겟세마네 이 올리브 기름을 짜는 그 틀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시던 주님이 동산을 벗어나서 나오자마자 수많은 군인들이 가룟 유다의 지휘에 따라 주님이 계신 곳으로 몰려왔습니다. 각 복음서는 이때의 상황을 조금씩 달리 증언하고 있습니다만은 마가복음을 제외한 나머지 세 복음서는 공히 베드로가 칼을 들고 주님을 잡으려는 일행 중 하나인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쳐서 떨어뜨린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급박한 상황에 베드로가 칼을 휘둘렀다는 것은 자신의 행동을 통해서 그가 주님을 지켜낼 것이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준 셈입니다. 그러나 이후 베드로가 그렇게 했음에도 이후에 계속해서 무장한 군인들을 상대하기는 중과 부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은 공히 그 즈음의 제자들이 모두 뿔뿔이 흩어졌노라고 그렇게 전합니다. 그런데 복음서의 기록에 따르면 이 베드로가 비록 뿔뿔이 흩어지기는 했지만 다시 주님의 뒤를 따라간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여타한 제자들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그것이 전혀 언급이 없는 것으로 보아 베드로의 독자적인 행동으로 여겨집니다. 주님이 처음 끌려가신 곳은 그 시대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의 뜰입니다. 그 뜰 아래쪽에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때 때마침 그 집 여종이 양반은 쬐지 않는다는 곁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알아보았습니다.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베드로는 즉시 부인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그리고는 그 자리를 회피합니다. 그러나 여종은 생각보다 끈질깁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사실을 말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또다시 부인합니다. 베드로는 토탈 2회죠, 이제. 그 베드로는 그리고 주저함 없이 또다시 저주합니다. 부인합니다. 3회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저주하며 맹세하며 말합니다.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아마 읽기에 따라 단호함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절묘한 그 타이밍에 닭이 두 번 웁니다. 예수님이 예언하신 대로 한치의 오차 없이 그대로 상황은 진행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왜 그랬을까요? 누군가 그렇게 질문을 던지겠지만, 그리고 우리도 종종 이 본문을 읽을 때면 혀를 차지만 사실 우리는 모두 이 베드로를 잘 이해합니다. 베드로의 그 심정을 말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부인하는데 그냥 단순히 부인이 아니라 주님을 저주까지 하며 그리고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가 그 현장에서 예수님과의 개연성을 부인해야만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마태복음 23장 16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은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조금 특이한 한 가지의 내용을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장 16절에서 22절인데요. 이 말씀이 가진 의미를 좀 주의 깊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여기서 말하는 제단은 방주 제단 할 때 그 제단 아닙니다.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요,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맹세함이니라. 이 본문은 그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또 율법사들이 백성을 기망하고 있는 율법의 해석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의 위선에 대해서 주님이 대놓고 화 있을진저, 무슨 말입니까? 저주하시는 겁니다. 이 벼락 맞을 놈들아, 이 돼질 놈들아, 뭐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우리 경상도에서 이 빌어먹을 놈들아 이런 말을 씁니다. 네, 그들을 저주하셨던 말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맹세를 하는 것을 두고서 성전 혹은 제단을 걸고서 하는 맹세는 공히 아무 일이 없지만, 즉 그것을 무시해도 상관이 없지만 성전에 있는 황금으로 만든 것을 두고서 맹세하면 그것을 지키라고 해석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제사의 제물을 올려드리는 제단 자체를 두고서 하는 맹세는 역시 무시하더라도 그 제단 위에 뭔가를 올려놓고 그걸 걸고 내가 맹세하노라 얘기했을 때 그 맹세는 반드시 지키라고 합니다.
성전이든 제단이든 상관없이 그들이 맹세에 대하여 그 신뢰를 기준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황금이든 재물이든 눈에 보이는 물질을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카톨릭 대학과 성공회 대학교에서 신학부에서 신약을 가르치셨던 정양모라는 신부님이 계십니다. 독일에서 유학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자신의 저서인 마태오 복음 이야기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절대 진실을 요구하셨다. 그리하여 예수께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 하셨다. 맹세라는 것은 본디 불신사회에서 성행하는 어법이다. 맹세는 누가 말을 하면 사람들이 그 말을 불신하니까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우면서 제발 자기 말을 믿어달라고 강조하는 어법이다. 유대인들은 맹세를 즐겼는데 하나님을 발설하기 두려워한 까닭에 하나님을 가리키는 우회적인 표현들을 사용한 모양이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 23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노라면 그 당시에 율법사들은 성전이나 제단 자체를 두고 한 맹세는 구속력이 없다고 풀이하고 있으며, 반면에 성전의 황금, 이를테면 황금 촛대나 황금 속죄판, 또 금화, 그런 황금이나 제단의 예물을 두고 한 맹세는 유효하다고 풀이했다. 성전은 성전의 황금보다 포괄적인 상위 가치이고, 제단은 제단 위에 놓인 제물보다 포괄적인 상위 가치라는 논리로 이 마태복음의 기자는 율법사들의 논리를 비판한다. 자, 이 정양모 신부의 해석을 빌리지 않더라도 주님의 말씀으로 이들의 모순을 충분히 가늠할 수 있습니다. 말씀은 주님께서 이런 어리석은 해석을 내린 그들을 향해 맹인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럴만도 한 것이 시각장애가 있어서 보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우리 안목의 정욕과는 그 기준에 있어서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시각장애가 있어서 보지 못하는 사람을 두고서 눈에 보이는 가치로 그 우열을 따지는 율법사들의 판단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과연 하나님이 눈에 보이시지 않는다고 하여 그분을 두고서 이리 어리석은 해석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성전과 제단이 과연 그곳에 있는 기물이나 제물과 비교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인간들의 맹세라는 것이 얼마나 선하지 못한지 이 말씀은 감춰진 실체와 인간의 더러운 내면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마태복음만이 기록하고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그들은 자신들의 눈에 보여짐으로 가치를 매길 수 있는 성전의 금과 제단 위의 제물보다 못하게 여긴 것이라고 밖에는 볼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할 때, 나는 그 사람 모른다고 얘기할 때, 그러니까 자신의 그 거짓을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한 수단은 맹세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율법사들의 세속적이다 못해 하나님을 무시하는 일을 자행한 수단으로 쓰여진 건 역시 맹세입니다. 이 두 곳의 말씀에서 사용한 맹세의 헬라어 원어는 각기 맹세를 뜻하는 옴누에서 파생된 옴니나이와 오모세입니다. 이 두 곳에서 베드로와 그 당시의 위선의 대명사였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모두 맹세를 허황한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어쩌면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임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라고 하신 의미가 명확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거짓을 상대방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리고 사사로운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맹세는 사람들에게 아주 유용한 수단이 되어 온 것을 단적으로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 이 맹세하던 의미의 옴누오가 전혀 다르게 사용된 예가 있습니다. 다음은 세례 요한이 잉태되었을 때 그의 아버지인 사가랴가 하나님을 향해 부른 찬양 중 한 대목입니다. 누가복음 1장 72절과 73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여기 맹세가 바로 이 옴누오에 파생된 말입니다. 또 다른 곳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에서 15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자, 이 누가복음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사가랴의 찬송 중에 있는 내용과 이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사용된 이 맹세는 앞서 말씀드린 베드로와 율법사들이 말한 그 맹세와는 주체가 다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뒤에 읽어드린 히브리서와 또 우리 누가복음에 있는 이 말씀의 맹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에 대해서 말씀은 그것을 하나님의 맹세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의 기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모두 맹세를 의미하는 옴누오를 사용하여 기록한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성경 말씀을 정독하게 되면 금방 알 수 있는 뜻입니다. 성경 말씀은 첫 세상을 여시는 창세기의 기록에서부터 이 땅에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종결되는 역사의 여정이 일관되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역사의 여정을 우리는 구속사라고 부릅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로드맵을 말합니다. 아무런 공로도 없이 어떤 자격도 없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베푸시는 역사가 지금도 우리 가운데 펼쳐지고 있으며 앞으로 다가올 모든 미래에 예비되게 된 것은 오늘 이 누가복음과 히브리서의 기록뿐 아니라 창세기로부터 시작하여 단 한 번의 멈춤이나 변경 없이 지속되어 온 하나님의 의지이십니다. 그 의지의 중심은 하나님이 처음으로 부르신 인간 아브라함으로부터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인류의 구원의 시발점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위치를 가지게 된 것은 그가 특별한 인간이어서가 아닙니다. 일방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이 선행되었고 그의 부흥한 당사자로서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열쇠, 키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은 인류 구원의 약속을 맹세로 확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맹세는 그의 후손들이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있을 때마다 말씀은 맹세라는 말로 하나님의 의지를 확고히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의 중심이 되는 모세에게 자주 이 약속은 맹세라는 이름으로 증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사사시대 이후에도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운 다윗에게도 이 약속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맹세로 일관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야고보 사도가 오늘 말씀의 전반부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자, 야고보 사도는 이 야고보서의 마지막 단락을 매듭짓는 이 문단의 첫 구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이든 땅이든 아무 다른 것으로 맹세하지 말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무엇보다도 선행되어야 함을 또한 강조합니다. 그렇게 먼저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후반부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 맹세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무슨 의미입니까? 진실을 말하라는 것이죠. 즉, 지금 야고보가 맹세를 금하는 것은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맹세가 거짓과 위선의 도구로 사용되는 보편성이 있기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허황된 큰 소리의 거짓 맹세가 아니라 진실된 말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같이 우리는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하기보다 단 한 번일지라도 의지를 담은 행동으로 보여주고 그 의지를 지켜나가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많은 큰 소리와 맹세들로 넘쳐나는 공동체가 되어 있습니다. 교회 말입니다. 여기저기 수많은 교회들이 오늘도 큰 소리를 내면서 수많은 맹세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것은 모두 사실은 주님의 약속을 준행하기 위함도 아니요, 말씀을 지키기 위해 진심으로 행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습게도 이 시대의 교회들은 세상을 향해서 그런 맹세를 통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라는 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정치는요, 그 자리에 머물고 싶을 때 하는 일련의 모든 행동들을 정치라고 합니다.
즉 자신들이 뿌리내리고 있는 곳에서 우위를 점하고 싶고 자신들의 영향력을 확대시켜 나가기 위해서라는 거죠. 이런 교회의 존재 방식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은 거부하지 않습니다. 목회자의 목회의 방향도 함께 그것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다는 핑계가 나옵니다. 더욱 근사한 명분은 선교의 방편이라는 주장이죠. 그리고 이렇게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킨 교회들은 선망의 대상이 되고 그런 교회의 지도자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며 그리고 심지어 그들에게는 근거 없는 리더십이 부여됩니다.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복음이라는 명분으로 포장은 잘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엄연히 세속화일 뿐입니다. 결국 교회도 그리고 우리들도 자신을 확대 포장하고 과시하기 위해서 맹세라는 수단을 불가피하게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무시로 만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시대의 위선자들과 인생들을 향해 맹세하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은 비단 그들만을 위한 말씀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가 하는 이야기 역시 그 시대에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만 구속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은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에게 지금 이 순간도 반드시 적용되어져야 할 말씀입니다. 자, 우리 여기서 중요한 팩트를 한 가지 짚고 갑시다. 하나님의 맹세가 지향하는 목적지는 뭡니까? 그 목표는 뭡니까? 여러분, 그 맹세가 담고 있는 큰 줄기가 뭐였습니까? 구속사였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맹세가 지금 지향하고 있는 것은 골고다의 십자가상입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향해 죽으시겠다는 그 약속을 지금 계속해서 맹세로 확인하고 계신 겁니다. 66권의 성경 전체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의지를 단단히 결속하고 있는 절대 끊어지지 않는 그 강력한 줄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겠다는 다짐, 바로 하나님의 그 맹세입니다. 즉 하나님은 역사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마다 자신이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실 그 약속을 더욱 굳건히 하시기 위해 당신의 사람들에게, 선지자들에게, 위인들에게 처음 부르셨던 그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그 약속을 맹세로 계속해서 되풀이해서 되뇌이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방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서 맹세가 아닌 행동과 양심에 따른 고백이 늘 함께 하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럴 리가 있습니까? 나는 반드시 그렇게 할 거야. 나는 여태껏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거야. 여러분, 이런 말들은 우리에게서 필요치 않은 말들입니다. 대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의지를 가지고 그 현장으로 내 발걸음을 옮기는 것입니다. 맹세는 다른 의미로 보자면 내가 움직이기보다는 내 입술로 다 하겠다는 의지의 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만약에라도 자신의 판단에 그 시점에서 맹세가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그 순간은 입술이 아닌 자신의 의지를 굳건히 다지고 무거운 몸을 일으키십시오. 그리고 그 현장으로 여러분의 발걸음을 옮기십시오. 여러분의 손을 내미십시오. 그래서 그 손으로 움켜쥐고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십시오. 지금껏 입술로만 맹세로만 그치고 허황된 메아리가 되었던 그 모든 것을 말이 아닌 현실이 되게 하십시오. 필요하다면 내 물질을 사용하십시오. 친구를 부르십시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을 동원해서라도 그렇게 우리의 맹세들을 구체화시켜 나가십시다. 그렇게 선한 일을 애써 행하는 일이 되었건 아니면 악한 일을 가로막는 일이 되었건 그 행동의 중심에 선 여러분을 하나님은 분명 자신의 맹세로 약속하신 그 은혜와 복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런 삶들은 지금 이 세상에서 기울어져가는 교회의 가치와 또한 그로 인해 생긴 복음의 능력을 세상 속에서 되살리는 정말 귀하고 보배로운 능력이 되게 하실 것이며 우리를 통해 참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세상이 열리며 오늘 이 시간이 되도록 변함없는 맹세로 우리를 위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맹세는 우리를 위한 죽으심이며 십자가상의 고난과 조롱과 멸시와 고통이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과 같이 내 자신의 과장을 위해, 거짓과 욕망을 위해 허황된 맹세를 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미 우리가 세상을 향해, 이웃을 향해 끊임없이 소리쳤던 그 허황된 맹세들을 이제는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몸짓으로 감당하게 해 주십시오. 입술로 말하며 맹세하기보다 우리의 걸음을 옮기게 하시고 우리의 손을 내밀어 힘겨워 내민 손을 붙들게 하시며 우리의 주머니를 열고 우리의 곳간을 열어서 그 맹세를 말이 아닌 현실로 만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